안녕하세요. 오늘은 파인애플을 한번 손질해 보겠습니다. 파인애플 먹는 데만 나오게 하는 걸 하나 구입했거든요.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파인애플 이걸 돌리면은 꼭지는 떨어져요. 그리고 칼로 좀 앞에를 절단하겠습니다. 새로 구입한 이걸 한번 써보겠습니다. 성능이 어떤지. 꽂고 돌리시면 됩니다. 와. 오! 대박이네요. 통째로 한 번에 다 나왔습니다. 오, 심지까지 빠지고. 오, 한번 빼보겠습니다. 어떻게 빼는 거지? 오, 아, 뚜껑을, 손잡이를 빼서 하면은, 오, 먹기 좋게 잘렸네요. 좀 중앙에서 하면 잘 잘릴 것 같아요.
음, 붙어있는 데만 잘라주시면 파인애플을 쉽게 까서 드실 수 있습니다. 어, 쓸만하네요. 오천 원도 안 하는 가격.